앨마, 준비됐소.
준비됐습니다.
림하이 왕이여, 함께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실 말씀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왕이시여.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오늘 그대들을 모이라고 한 것은 지니프 백성의 기록과 그의 손자 림하이 왕이 제이라 헤물라 땅을 떠나던 때로부터 다시 돌아오기까지의 기록, 또 앨마와 그의 형제들이 제이라 헤물라를 떠났다 다시 돌아왔을 때까지의 기록을 말하려 함이니라. 나 지니프는 니파이 땅에 대한 지식을 가졌더니 땅을 상속하려는 열의가 지나쳐 그 땅을 소유하러 올라가기 원하는 자들을 모두 모았도다. 그리고 광야에서 여러 날을 방황한 후에 우리는 조상들의 땅 가까이에 장막을 쳤나니, 이에 내가 왕에게로 가서 나의 백성들과 더불어 평안히 그 땅을 소유할 수 있는지 물었느니라.
저희가 평안히 그 땅을 소유할 수 있게 해주시겠나이까?
그가 나와 언약하여 내가 그 땅을 소유하도록 하였느니라. 그리고 그가 또한 명하여 그의 백성들을 그 땅에서 떠나게 하매, 이에 우리는 그 땅에서 번성하며 번영하기 시작하였느니라. 이제 그것은 레이맨 왕이 나의 백성을 속박으로 끌어들이려는 간교함이더라. 그가 그의 백성을 선동하여 내 백성과 다투게 하니 이 땅에 전쟁과 다툼이 일어났느니라. 그리고 우리는 주께 부르짖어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주실 것을 구하였음이라. 이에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셨으며 우리는 그의 힘을 입고 나아가 그들을 몰아내었느니라. 지니프는 죽기 전에 아들 중 하나인 노아에게 나라를 넘겨주었으나 그가 그 부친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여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였습니다.
이자를 가두어라.
그리고 노아는 선지자 아비나다이를 거절하고 그를 불에 태워 죽게 했더라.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너의 자손 중 많은 자가 내가 당하는 고통을 겪으리니 곧 불에 타 죽는 고통을 당하게 할 것이요 또 내가 겪는 것 같이 너희가 고통을 당하리라.
노아 왕은 자기 백성을 자기 목숨처럼 염려하지 않았더라. 그리고 레이맨인들이 다시 그들을 공격하자 왕이 모든 남자들은 아내와 자녀들을 버려두고 도망하라 하였더라. 이제 저들을 떠나지 않고자 하는 자가 많았으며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 머문 자들은 그들의 고운 딸들로 하여금 레이맨인들에게 그들을 죽이지 말도록 간청하게 하더라. 그리고 노아와 제사장들과 도망친 사람들은 그들의 아내와 자녀들에게 돌아가기로 맹세하였더라. 그들이 왕에게 노하여 그가 고난을 당하고 불에 타 죽음에 이르게 하였더라. 또 그들이 제사들도 죽이려 하였으나 저들이 도망하였더라. 노아 왕의 죽음 이후에 림하이가 왕의 아들로서 백성들에 의해 왕국을 받아 왕국을 세우며 이 년 동안 그의 백성 가운데 평화를 확립하였더라. 이 땅의 다른 지역에서 왕의 명령에 도망갔던 노아 왕의 제사들은 백성들이 자기들을 죽일까 두려워하여 감히 아내와 자녀들에게 돌아가지 못하였더라. 그들이 레이맨인들의 딸들을 발견하고는 그들을 잡아 광야로 데려갔더라. 이는 레이맨인들을 노하게 만들었나니 그들은 이를 림하이 백성의 소행이라 생각하여 림하이의 백성을 공격하도록 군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림하이 왕은 잘못을 저지른 자들이 에뮬론과 그의 동료 제사들임을 깨닫고 레이맨인 왕을 달래어 그들이 맺은 맹세를 이행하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속박되어 있는 것이 생명을 잃는 것보다 낫다고 느꼈습니다. 여러 날 후 레이맨인들이 다시 니파인들에 대하여 분노가 일기 시작하더니 그들이 그 땅의 경계에 들어오기 시작하니라. 이제 그들은 그들의 왕이 한 맹세로 인하여 감히 저들을 죽이지는 않았으나 저들의 뺨을 치고 저들에게 권세를 부리고 저들의 등에 무거운 짐을 지우고 말 못하는 나귀를 부리듯 부렸으니 참으로 이같이 된 것은 모두 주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려 함이었느니라. 저들이 스스로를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길이 없었으니 이는 레이맨인들이 사방으로 저들을 에워쌌음이라. 백성들이 그들을 대적하여 싸우러 갔더라. 레이맨인들이 저들로 패하게 하여 저들을 물리치고 많은 자를 도륙한지라. 저들이 다시 싸우러 갔으나 많은 손실을 입고 다시 격퇴당하니라. 참으로 저들이 다시 곧 세 번째 갔으나 같은 모양으로 패하였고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자들은 니파이 성으로 다시 돌아왔더라. 이에 저들이 스스로 티끌에까지 겸손하게 되어 속박에 멍에를 지며 스스로를 내어 맡기 저들의 원수들이 원하는 대로 맞으며 이리저리 내몰림을 당하며 짐을 지니라.
움직여! 계속 움직이라고! 말고 계속 움직여!
저들이 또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으니 저들의 고난으로부터 건지시기를 부르짖었더라.
제 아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그들이 있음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께서는 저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부르짖음 듣기를 더디하셨으나 그럼에도 주께서는 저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레이맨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어 그들이 저들의 짐을 가볍게 하였더라. 저들이 점차로 그 땅에서 번영하기 시작하여 곡식을 더욱 풍성히 기르고 양떼와 소떼도 그리하매 저들이 굶주림을 당하지 아니하니라. 이제 나는 리하이 니파이 땅으로 올라간 이들에 관하여 알기를 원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떠난 때로부터 아무것도 듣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암몬과 용사 몇 명에게 리하이 니파이 땅으로 가 우리의 형제에 관하여 알아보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그 땅의 북방에 있는 한 작은 산에 이르렀더라. 그리고 암몬이 그 형제 중 셋을 취하니 그들이 니파이 땅으로 내려갔더라. 그리고 보라, 그들이 림하이 왕을 만났더라.
내가 호위병들과 함께 성문 밖에 있을 때 어찌하여 너희가 성벽에 가까이 올 만큼 담대하였는지 그 까닭을 알기를 원하노라. 너희에게 묻고자 하여 너희를 살려두었나니 그렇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호위병들로 하여금 너희를 죽이게 하였으리라. 너희의 말함을 허락하노라.
왕이시여, 만일 왕이 저를 아셨더라면 제가 이 줄을 두르도록 하지 아니하셨을 줄로 확신함이니 저는 암몬이요 지니프가 그 땅에서 인도해 올린 우리 형제들에 관하여 알아보고자 제이라 헤믈라 땅에서 왔나이다.
이제야 내가 제이라 헤믈라 땅에 형제들이 아직 살아있음을 명백히 알았도다. 우리가 레이맨인들에게 속박되어 있으며 감당하기 힘든 세금을 부과받고 있음이라. 이제 보라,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레이맨인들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오 나의 백성들아, 너희의 머리를 들고 위로를 받으라. 이는 보라, 우리가 더 이상 우리의 원수들에게 종속되어 있지 아니할 때가 가까워졌노라. 그러므로 너희의 머리를 들고 기뻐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할지어다. 만일 너희가 마음의 뜻을 다하여 주께로 돌이키고 그를 신뢰하고 부지런히 마음을 다하여 그를 섬길 터이면, 만일 너희가 이를 행하면 그는 자기의 뜻과 기뻐하시는 바를 쫓아 너희를 속박에서 건져내시리라.
저희가 백성들과 더불어 어떻게 스스로를 속박에서 건져낼지 의논하였으나 광야로 떠나는 것 이외에는 길을 찾을 수 없었나이다.
왕이시여, 지금까지 제 말을 들으시고 그것이 왕께 도움이 되었사옵거든 이번에도 제 말을 들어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말하라, 기드온.
성 뒷벽을 통해 난 뒷길을 보소서. 레이맨인들의 수비대가 밤에는 술에 취하오니 백성 가운데 포고를 보내어 그들로 양떼와 소떼를 함께 모아 밤에 광야로 몰고 가게 하사이다. 저는 레이맨들에게 마지막 술 조공을 바칠 것이요 그들은 취하리니 우린 그들이 잠들었을 때 진지 왼편에 있는 비밀 통로를 통과할 것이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여러 날을 있은 후에 제이라헤물라 땅에 도착하매 우리들과 합하였노라. 우리는 기쁨으로 그들을 영접하였노라. 이제 앨마의 백성에 관한 기록을 읽겠도다.
그가 우리 죄악에 관해 증거했으니
이제 선지자의 말씀을 들은 후 앨마는 아비나다이가 한 말을 믿었더라.
이자를 쫓아내어라! 이 사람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그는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를 죽여라!
그러나 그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여 몸을 숨기매 아비나다이가 한 모든 말을 기록하니라. 앨마가 아비나다이의 말을 가르치기 시작하였나니
아비나다이가 처음으로 우리에게 왔을 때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여기에 몰몬의 물이 있으니 너희가 하나님의 무리 안으로 들어오고자 원하면.
그의 말을 믿는 자들이 모두 몰몬이라 하는 곳으로 가더라. 그들은 몰몬의 물에서 침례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되었더라. 또 그때로부터 그들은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의 교회라 일컬어졌더라. 앨마는 주께로부터 노아 왕의 군대가 그들을 습격할 것이라는 경고를 받고 떠나 광야로 들어가더라. 또 주께서 그들을 강하게 하신지라 노아 왕이 그들을 따라잡아 멸하지 못하니 그들이 팔 일의 여정을 광야로 도망해 들어가니라. 이에 그들이 장막을 치고 땅을 갈기 시작하며 건물들을 짓기 시작하였으니 참으로 그들은 근면하였고 열심히 일을 하였더라.
앨마를 왕으로 삼읍시다.
우리가 왕을 갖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니 이는 이같이 주께서 말씀하시되 너희는 한 육체를 다른 육체보다 높게 여기지 말지니 곧 한 사람은 자신을 다른 자보다 높다고 생각하지 말지니라. 각 사람은 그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고 너희 가운데 다툼이 없게 하라.
또한 서로를 보살피며 의에 관한 것으로 서로를 양육하라 하셨습니다.
이에 그들은 그 땅에서 번영하기 시작하였더라. 그럼에도 주께서는 그의 백성을 징계하시기를 합당하게 보시나니 참으로 그는 그들의 인내와 신앙을 시험하시느니라. 그들이 땅을 갈고 있을 때 레이맨인의 한 군대가 그 땅 경계 안에 있는지라.
레이맨들이 오고 있다! 놀라지 마시오. 하나님을 기억하시오. 그리하면 그가 우리를 건지실 것이오. 주님, 레이맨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사 그들이 우리와 우리 아내들과 우리 자녀들을 멸하지 않게 하소서. 저희는 어떤 갈등도 원하지 않으며 오직 평화만을 원하옵니다.
우린 여러 날 동안 광야에서 길을 잃었었다. 만일 너희들이 니파이 땅에 이르는 길을 보여준다면 너희들의 생명과 자유를 너희에게 허락해 주리라.
이 방향으로 팔 일 동안 가면 니파이 땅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땅 주위에 파수꾼을 세워라.
다시 일해라! 휴식 그만! 어서 일해!
레이맨인들이 또 그 땅에 남아있던 파수꾼들의 아내들과 자녀들도 함께 데려왔더라. 이거를 읽어라.
레이맨인의 왕이 에뮬론에게 허락하여 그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과 통치자로 삼았고 그의 형제들은 이 백성을 가르치는 교사로 임명되었다오.
에뮬론이 앨마와 그 형제들에게 권세를 행사하기 시작하였더라. 이는 에뮬론이 앨마를 곧 그가 왕의 제사 중 하나였음과 아비나다이의 말을 믿었다는 것을 알았으므로 그에게 노여움을 품었고 그들에게 부역을 지우고 그들 위에 감독자들을 두었습니다.
그들의 고난이 심히 컸으므로 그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기 시작하였더라. 이에 에밀론이 그들에게 명하여 그들의 부르짖음을 그치게 하고 그들을 감시할 보초를 그들 위에 두어 누구든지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발각되면 죽임을 당하게 하였더라.
움직여!
앨마와 그의 백성들이 주 그들의 하나님께 그 목소리를 높이지는 아니하였으나 그에게 그 마음을 쏟아내매 그가 그들의 마음의 생각을 아셨더라. 이에 그들이 고난에 처해 있을 때 주님의 음성이 그들에게 임하였더라.
너희 머리를 들고 안심하라. 이는 너희가 내게 맺은 성약을 내가 알고 있음이요 내가 나의 백성과 성약하고 그들을 속박에서 건져낼 것임이니라. 그리고 내가 또한 너희 어깨에 놓인 짐을 가볍게 하리니 곧 너희가 속박되어 있는 동안 참으로 너희가 너희 등에 그것을 느끼지 못할 것이라. 이를 내가 행할 것은 이후로는 너희를 나를 위한 증인으로 서게 하려 함이요 나 주 하나님은 진실로 내 백성을 그들의 고난 중에 돌아보는 줄을 너희로 분명히 알게 하려 함이니라.
주께서 그들을 강하게 하사 그들로 쉽게 그들의 짐을 지게 하심에 그들이 주의 모든 뜻에 즐거이 인내를 가지고 복종하였더라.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인내가 심히 크매 주의 음성이 다시 그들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이는 내일 내가 너희를 속박에서 건져낼 것임이니라.
아침에 주께서 깊은 잠을 레이맨인들에게 임하게 하심에 이에 앨마와 그의 백성이 광야로 떠나 그리고 열이틀 후 이곳 제이라헤믈라 땅에 도착하였더라. 이에 우리는 또한 기쁨으로 그들을 받아들이니라.
너희에게 권면하노니 속박에서 건져내심을 입었던 모든 자들은 너희를 건져낸 것이 주였음을 기억할지어다. 나는 또한 하나님께 감사드리노니 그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의 짐을 덜어주셨음이니라. 주 우리 하나님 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느니라. 림하이여, 전능하신 하나님에게서 받은 권세를 지니고 나는 네가 필멸의 육신으로 죽기까지 그를 섬기기로 성약을 맺었다는 증거로서 네게 침례를 주노니 주의 영이 너에게 부어지기를 빌며 세상의 기초가 놓이던 때로부터 그가 예비해 두신 자 곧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하여 그가 네게 영생을 주시기를 비노라.